지하 4층입니다.
오늘은 서호노인복지회관에 차량 기부를 하러 갑니다. 아, 데려가. 왜 니네끼리만 가? 예. 따뜻한 중고차 기업 지디카에서 지원한 차량입니다. 괜찮은데? 우리 오늘 촬영 도와주실 박현주 실장이랑. 어디가? <laughs> 어디 가냐고. 유미씨, 어차피 다 나오게 돼 있어. 아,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 TV 김이사입니다.
김창윤 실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저번 우리 연말에 그 서호노인복지회관에 저희가 마음을 전달하고 기부 행사를 했는데, 사실 그때 이 오늘 레일을 기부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차량 준비 과정 때문에 오늘에야 준비가 돼서 오늘 한번 김창윤 실장이랑 또 차량도 전달해드리고 또 복지관 또 관련자분들도 만나 뵙고 말씀도 좀 듣고 그렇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차량 대금 전액을 다 결제를 해서 돈 많이 썼다. 아, 예. 하여튼 이렇게 준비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죠. 그게 뭐야? 출발. <laughs> 예. 네, 오늘 저희 서호노인복지회관 와서 저희가 연말에 사실 준비를 해드려서 빨리 드리고 싶었는데, 예, 차량 준비 기간이 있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예.
그래서 한번 어떠세요?
예.
관장님 보시기에.
아, 우리 취약한 어르신들이 위해서 아주 유용하게 잘 활용을 하도록 하고, 또 차 모양을 보니까 매도 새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아, 새 차 같은 걸로.
예, 예, 예.
가장 새 차 같은 걸로 준비를 저희 대표님 또 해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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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안에 구조도 보면, 예, 예.
네, 한번 보시죠, 안에서.
우리 적재를 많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딱 구조에 맞도록 해주셔서, 예.
네. 네. 그쪽도 있고, 또 이제 뒤에서도 짐 실으실 수 있어요.
예, 예, 예. 아주,
넓게, 이 정도면은 어떻게 넉넉하게 잘 쓰실 수 있을까요?
예, 예.
네.
아주 소형차로서 아주 뿌듯하게 아주,
네. 네, 이제 골목골목 좁은 곳에 계신 그런 데 있는 어르신들한테도 접근하기 쉽도록 경차로 짐 실을 수 있는 걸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지디카에 아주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저희가 감사드리죠. 좋은 곳에 잘 써주니까 저희가 감사드리고, 차량에 문제가 있거나 혹시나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또 전화, 김창윤 실장에서도 전화 주시면은 잘 조치해드리도록 하고, 뭐 모쪼록 더 좋고 더 많이 두세 대씩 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저희도 어쨌든 많이 노력해서 또 수익금의 일부를 잘 모아가지고 어려운 곳에 잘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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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예. 예, 예. 예. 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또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이제 뭐 지디카의 앞으로 이 업에서 최고 가는 그런 업이 돼 주시고, 또 수원의 그 서호 노인복지관에 또 남다른 애정과 또 사랑을 좀 베풀어 주시면 더욱 커다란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네. 네.
다시 한번 지디카의 그 관계자 여러분에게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이렇게 오늘 저희 지디카에서 준비한 또 서호노인복지관에서 잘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차량 전달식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좋은 차량 영상으로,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